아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반갑습니다. 음. 아, 감정평가사 음, 민법 기출문제 올해 친 것이죠. 이천십구 년 음, 삼십 회 민법입니다. 음. 공부를 어느 정도 하신 분은 뭐 답만 봐도 이해를 할 수도 있는 상황이겠지만, 이 처음 공부하시게 되는 분이거나 좀 민법에 또 집중을 하고 싶은 분은 조금 상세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난이도가 되게 높은 건 아니에요. 그러니까 민법이라는, 즉 민법 총칙과 물권법 이십 문제, 이십 문제 이렇게 총 사십 문제 아닙니까? 근데 상식 기준이 아니고요. 법전 기준으로, 법을 기준으로 했을 때, 예, 제시되어 있는 법 기준으로 해석해 볼 때 기본적인 정도를 내고 있는 것이고, 판례가 조금 나오죠. 예. 여러분이 보게 되는 그 교재, 예, 충분히 가능한 겁니다. 고득점 할 수 있습니다. 네, 기존의 강의를 여러분이, 예, 또 민법 강의를 참고하시면 충분히 고득점 할 수 있습니다. 관건은 짧은 시간 안에 고득점 하는 게 중요하겠죠. 어, 그건 이제 연습을 해야 되는 거죠. 자, 보겠습니다. 일 번. 음. 자, 민법의 법원이라고 했습니다. 음. 옳은 거 찾아라 했습니다. 음. 관습법에 앞서 적용되는 법률이란 국회에서 제정된 법률만을 말한다. 일단 요거 틀렸습니다. 물론 법률도 포함됩니다. 자, 법원이란 단어는 무슨 뜻인가 하면, 법원, 여기 제시되는 요 법원은 관청 아닙니다. 관청이 아니고 민사사건에 관해서 법을 적용해서 판단을 해야 되겠죠. 법관이. 음. 어떤 법을 적용할 거냐 이 뜻입니다. 그때 적용되는 법을 법원이라고 그래요. 법의 존재 형식, 어떤 법이냐, 어떤 형식으로 있는 거야 이 말이죠. 음. 이때 법원은 법의 존재 형식을 뜻해요. 요 말을 이해하시면 됩니다. 또는 법의 인식 근거, 즉 무엇을 근거로 재판할 거냐, 민법 적용해서 재판할 거냐, 부동산 등기법 적용해서 재판할 거냐, 예. 헌법재판소 결정을 가지고 재판할 거냐 할 때 근거되는 법을 뜻해요. 이해되시죠? 음, 이 법원을 알아야 됩니다. 민사에 관하여 법률의 규정이 없으면 관습법에 의하고, 관습법이 없으면 조리에 의한다. 우리 민법 제일 조거든요. 아주 중요한 것이죠. 제일 중요한 건요, 법원이 중요한 게 아니라 민사에 관하여 이게 중요한 거죠.
민사에 관하여. 당사자 간의 대등한 거래관계에 적용되는 게 민사에 관하여예요. 그러면 대등한 지위에 있다면 국가가 개인 간에 거래해도 민사법이 적용돼요. 이 점이 중요한 거죠. 국가가 음, 주체라고 해서 항상 공법이 적용된다 이렇게 외우시면 안 된다는 거죠. 민사에 관하여 이 단어를 기억하셔야 됩니다. 당사자 간의 대등한 거래관계에서 어, 분쟁이 있을 때 어떤 법을 적용할 거냐. 그게 성문법도 있고 불문법도 있고 그런 거잖아요. 그래서 우리 민법은 법률, 관습법, 조리 이렇게 적어놨습니다. 순서대로. 어. 그러니까 순서를 이해해야 되죠. 관습법이 법률에 우선하는 건 아니니까. 관습법의 보충적 효력이라 그러죠. 대부분 판례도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.